네, 안녕하세요. 해암TV입니다. 오늘은 왈츠의 스핀 스핀 7번째 시간입니다. 어떤 동작으로 이루어질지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왈츠의 스핀 스핀 7번째 시간이잖아요. 자, 스핀 스핀이라는 것은 사실 뭐 별칭이고요. 이 안에 natural spin turn을 넣고 그 다음에 pivot을 넣고 natural twist turn을 넣는 겁니다. 그 동작들을 한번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성 동작입니다. 왼발이 먼저 뒤로 가시면서 1, 2, 3. 그 다음에 1 and 2, 3, 1, 2, 3. 네, 여성 동작도 보여드릴게요. Natural spin turn 1, 2, 3. 그 다음에 natural twist turn 1 and 2, 3, 1, 2, 3. 가장 처음에 하는 동작은요, natural spin turn인데 한 바퀴를 도는 natural spin turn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이제 다른 명칭으로 natural spin overturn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여러분들 제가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이제 회전을 시작합니다. 1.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로 체중이 넘어가시면서 절반을 돌아요. 그리고 떨어지면서 조금 더 돌아주면 한 바퀴가 돌았죠. 제가 시작할 때 카메라를 보고 시작했는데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도 여기서 카메라를 보고 끝났다는 거죠. 360도 회전하는 것을 natural spin overturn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왼발이 뒤로 빠지시면서 1, 2, 3 이렇게요. 여러분들 뒤로 가실 때는요, 당연히 왼발이 먼저 뒤로 갈 때는 볼로 짚게 되겠죠. 지금 이렇게 후진을 하는데 뒤꿈치가 닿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후진을 하게 될 때는 볼부터 디뎌서 이렇게 착지를 합니다. 이 뒤꿈치가 볼부터 디뎠지만 뒤꿈치가 내려놓게 되거든요. 체중이 넘어가면서. 근데 이 체중이 넘어가는 그 마지막 찰나에 뒤꿈치가 닿는 찰나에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볼부터 진행을 한다고 해서 여기서 볼 그대로 뒤꿈치가 닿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피벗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상대를 들어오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왼발에 체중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체중이 올라오는 순간, 뒤꿈치까지 그 디뎌지는 그 순간까지 상대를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나서 뒤꿈치가 디뎌지는 그 마지막 찰나에 턴을 이렇게 돌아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볼로만 이렇게 턴을 돌게 되면 이렇게 균형을 잃게 되는 그 일이 벌어져요. 그렇게 절반을 돌고 여기서 이제 돌고 나서 이제 오른발이 이제 앞으로 나가야 되는 타이밍이 오는데, 이때는요, 볼로 똑 디디지 마시고요, 뒤꿈치로 또 나가세요. 힐로 디디시면서 추진을 하시면서 올라서셔야 힘차게 상대를 건너갈 수가 있어요. 자, 처음에 받을 때는 볼로 받고 앞꿈치로 받는다는 말씀이에요. 앞꿈치로 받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전진을 할 때는 뒤꿈치로 디디시면서 상대를 감싸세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지금 제가 rise를 하고 있잖아요. 볼 턴, 앞꿈치로 조금 더 비벼서 뒤로 물러나는 겁니다. 이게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루어져야지 한 번에 한 바퀴를 다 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요. 자, 다시 처음에 왼발이 뒤로 가는 게 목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상대가 어느 정도 들어왔다 싶으면 회전을 샥 일으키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앞으로 갈 때는 볼이 아니라 힐로 뒤꿈치로 디디면서 앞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rise를 하면서 섰죠. 이때 볼 턴을 일으키면서 뒤로 물러나는 게 natural spin turn이에요. 오늘 패턴이 스핀 스핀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natural spin overturn으로 하고 끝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 한 번 더 pivot turn을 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일반적인 natural spin turn은 1, 2, 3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마지막 발을 내려놓는 이 찰나에 한 번 더 이렇게 피벗을 하는 겁니다. 오늘 특징이에요. 자, 다시 1, 2, 3 여기서 한 번 더 돌아주시라는 거죠. 무려 한 바퀴 반을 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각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빠질 때부터 이렇게 반듯하게 라인을 맞춰서 뒤로 가고, 그 다음에 돌고 기계적으로 또 앞으로 가고 또 돌고 떨어지면서 또 돌고. 자, 이렇게 돌아서는 상대를 데리고 한 바퀴 반을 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처음부터 카메라에 제가 지금 비춰져 있는데 제가 오른쪽으로, 카메라 오른쪽으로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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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상대가 들어올 자리가 계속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까는 제가 직선으로 갔잖아요, 조금 전에는. 근데 여기서 왼발이 빠짐으로써 처음부터 안쪽으로, 그리고 또 안쪽으로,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피벗을 완성시켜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pivot을 한 이유가 그 다음에도 또 돈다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마지막 순간에 pivot을 했다 하면 오른쪽으로 돌면서 떨어지면 그 다음 동작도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동작이고요. 왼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pivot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도 계속 왼쪽으로 돌아가는 동작으로 이어서 나가는 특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이 natural twist turn. 그 동작 카운트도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pivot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이 one이 되겠죠. One. 그 다음에 왼발이 N이 됩니다. N. 그리고 나서 오른발을 뒤로 빼세요. 이렇게 감춰주시고 살짝 2, 3 절반을 틀어주시고 그대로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올라가시는 게 1이 되고요. 2가 됩니다. 발을 모았어요. 마지막에 고개 돌리고 3가 되는 동작까지 해주시면 돼요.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Natural spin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1 and 2, 3, 1, 2, 3. Natural twist turn을 하게 될 때 여기서 처음에 시작할 때 반 바퀴를 1 and 이렇게 돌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른발이 뒤로 꽈서 상대가 반 바퀴를 더 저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총 한 바퀴를 돌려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서 반 바퀴를 돕니다. One and 요렇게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꼬면서 상대가 제 주변을 돌아가면서 마지막 반 바퀴를 돌아주고 마무리만 제가 promenade 포지션으로 끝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앞에서 돌았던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natural spin turn에서 pivot까지 했을 때 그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그 관성이 있잖아요. 그 힘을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약간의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갈 때 natural twist turn이에요. 이때 왼쪽 팔꿈치가 가장 뒤에 있어요. 지금 현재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으로 봤을 때 제가 약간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반듯한 게 아니라 약간 뒤쪽에 있죠. 이 모습에서 가장 앞장서면서 이 팔꿈치가 나가주셔야 돼요. 힘차게 상대 쪽으로 감아주면서 one and 이렇게 해요. 그리고 나서 또 비켜주고 마지막에 턴을 돌 때까지 가장 뒤늦게 출발했던 왼쪽 팔꿈치가 끝날 때는 가장 빠르게 들어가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왼쪽 팔꿈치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려고만 마음 먹으면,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보고 있는 쪽이 이쪽인데, 여성이 비켜주겠어요?
상대를 치워야겠죠. 제 앞에서 저쪽으로 비켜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팔꿈치를 앞으로 던지고 들어가 주고, 그리고 나서는 계속 상대를 몰아가는 겁니다. 나 바깥쪽으로 자기를 유도할 거니까, 당신을 유도할 거니까 당신이 좀 가줘, 이렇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 왼쪽 손을요, 제가 오른쪽 손을 한번 감춰 볼게요. 왼쪽 손은 이렇게 앞으로 계속 몰아나가면서 상대를 보내주는 겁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만큼 상대가 갔다 그러면 더 이상 보낼 필요가 없이 세워주고 나가주시는 거예요. 자, 이해 가셨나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스핀을 할 때 자칫 잘못하면 왼쪽 손을 쓰지 않게 되면 오른쪽 손을 자기 쪽으로 이렇게 딱 당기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요. 옆모습으로 봤을 때 들어가지도 못했죠. 상대가 비켜줘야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상대를 치우려고 오른쪽 손이 이렇게 뒤로 당겨지는 경우가 상당히 비일비재합니다. 자, 오른손을 쓰지 않으시려면 왼쪽 팔을 던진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스핀부터 처음 natural spin turn부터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에서 피벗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힘이 모자라질 때, 모자랄 때 그 틈을 기다리지 않고요, 왼쪽을 다시 밀어서 one and, 그리고 그 흐름 그대로 발을 빼주고 상대가 지나가면 마무리 져주시면 되겠죠. 네, 여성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spin turn, 오른발이 앞으로 출발하게 되죠. 1, 2, 3. 이렇게 반바퀴를 더 도는 natural spin turn and over spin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1 and 2, 3. 아주 small step으로 나갔죠? 그리고 마지막에 한 발 더 있어요. 1, 2, 3. 자, 남성이 뒤로 가고요, 여성이 앞으로 갑니다. 이 natural spin turn은 그래요. 구조가. 남성이 후진을 하면서 상대가 들어오는 걸 봤죠, 이렇게. 그럼 우리 여성은 그 반대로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상대 쪽으로 이렇게 힘을 실어줍니다. 어느 부분을 실어줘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오른발이 깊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 쪽으로 이제 파워가 딱 실리죠. 그리고 상체는요, 왼쪽 어깨와 팔과 이 바깥쪽 부분을 이렇게 굴리면서 돌려주면서 오른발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리는 또 멀리 가셔야 돼요. 그래야 상대가 이렇게 비켜준 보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이 길게 나가고 그 다음에 왼발이 뒤쫓아가고 팔꿈치가 나가주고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들어가면서 요렇게 스핀을 완성시켜 주셔야 되는데 처음 파워가 부족한 그런 또 우리가 문제점이 생겨요. 그래서 처음에 수동적으로 그냥 에이 한번 끌려가 볼까? 이렇게. 그래서 남자가 자기 쪽으로 돌리려고 저의 왼쪽 등을 당기면서 이렇게 억지로 저를 이렇게 끌고 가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러면 여성 입장에서는 아, 왜 이렇게 이 사람은 나를 땡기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자기를 되돌아보셔야 돼요. 자기가 들어가 줬으면 남성이 과연 땡겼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1보가 나갈 때, 이번 정면 모습으로 1보가 나갈 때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본다면 직진으로 나가지 마세요. 자, 곡선을 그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상대가 저쪽으로 비키는데 내가 굳이 앞으로 갈 이유가 없잖아요. 오른발이 앞으로 나갈 때 CBM을 걸고 로테이션을 일으키면서 안쪽, 오른발이 약간 대각선 앞쪽으로 들어가 줘야 된다는 것부터 지켜주시고요. 자, 오른발이 디뎌줬을 때 어떻게 발만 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무릎 방향이 상대 쪽으로 들어가고 가슴 방향이 같이 상대 쪽으로 쫓아 들어가면서 가주셔야 돼요. 여기서 발만 절로 가고 상체가 뒤늦게 쫓아가면 안 된다는 거죠. 발이 가는 방향 쪽으로 상체도 이렇게 밀어 넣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서 서는 게 아니라 두 번째 발까지 가줄 때는요, 더 적극적으로 왼발이 감싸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발끝이 앞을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 또 한 번 들어가면서 이 발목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힘이 충분히 만들어졌기 때문에 나머지는 순조롭게 회전이 이렇게 일어나는 게 natural spin turn이에요. 자, 이해하셨죠? 처음에 파워를 오른쪽으로 밀어 놓는다. 그리고 나서 올라서는 과정까지만 힘을 밀어넣게 되면 그 다음엔 남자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더 힘이 빠진 상태로 계시면 남자가 돌려줄 겁니다. 자, 다시 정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이 대각선 앞으로 가면서 상체도 같이 쫓아갑니다. 그리고 나서는 과감하게 턴을 완성을 시키시는 거예요. 떨어지면서 그대로 피벗까지 하세요. 오늘 동작의 특징이 그래요. 떨어지시면서 1, 2 떨어지면서 다시 반 바퀴를 더 돌아주시란 말씀이에요. 오늘 동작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아직도 흐름이 남아있어요. 뭐 보이진 않지만 계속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왼발을 디디면서 또 한 번 비켜주는 거예요. 1. 자, 여기서 앞으로 또 전진을 합니다. N. 자, 전진을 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몸을 태우질 않고 자기가 바로 뒤로 꼬았어요. 남자가 바로 이렇게 뒤로 꼬거든요. 그러면 여성은 오른발까지 디딘 상태에서 이제 그 상대 주변을 쫄래쫄래 쫓아 들어가는 겁니다. 짠!
짠! 이렇게 두 발이. 그리고 마지막 한 발이 더 남았어요. 여기서 왼발까지 진행을 해주시고 rise를 했다가 옆으로 떨어지는 동작이 natural twist turn이에요. 자, 연결 한번 해볼게요. 다시 카운트를 불러가면서 1, 2, 3, 1 and 2, 3. 여기서 여유를 부리시면서 1, 2, 3. Twist turn을 하게 될 때 마지막 발에서 아주 제가 조그맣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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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근데 여기서 조그맣게 가는 이유는 상대가 발을 움직이지 않아요. 오른발을 이렇게 뒤로 꼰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가 풀리기만 하거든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성분들은 여기서 다리가 상대가 움직이지 않았는데 자기가 혼자 멀리 이렇게 진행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조그맣게 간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오른발이 더 왼발보다 작게 간다라는 겁니다. 오른발을 길게 가면 왼발이 조그맣게 가면 점점 상대보다 멀어져요. 상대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은 거의 제자리고요. 왼발을 조금 크게, 오른발은 거의 제자리, 왼발은 조금 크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변을 돌아가는데 남자한테 멀어지지 않도록 아주 조그맣게 가주시는 게 twist turn의 특징이에요. 내각을 작게, 외각으로 걷는 다리는 조금 크게 걸어간다는 것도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스핀 스핀은요, 맨 앞쪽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맨 앞에 스핀을 넣고 그 다음에 running weave, tumble turn, throwaway over sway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너를 바라보면서 natural turn 한번 해볼게요. 예비보로 한번 하시고 natural turn, 스핀, pivot까지 넣고 트위스트, 그 다음에 running weave, tumble turn, throwaway over sway. 네, 여성 동작도 한번 해볼게요. 코너를 바라보면서 등이 코너를 바라보는 겁니다. 1, 2, 3, 1, 2, 3. Natural turn. 1, 2, 3, 1, 2, 3. 1 and 2, 3. 1, 2, 3. 1 and 2, 3, 1, 2 and 3, 1, 2, 3, 1, 2, 3.
네, 지금까지 왈츠의 스핀 스핀 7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